사랑하는 새벽기도 동역자 여러분, 영깨새 회원 여러분, 해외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세계 각 나라에 파송된 선교사님과 가족 여러분, 요양병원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오늘 처음 뵙는 시청자 여러분, 세상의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티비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이 시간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평강 주시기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셔서 모든 질병을 씻은 듯이 낫게 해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올해가 여러분의 생애의 최고의 해가 되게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여러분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원하면서 오늘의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철수목사티비는 매일 이른 아침마다 집으로 배달되는 신선한 목장의 산양우유처럼 여러분의 영혼에 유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신경을 암송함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백육십팔 장 하늘의 찬송이 들리던 그날 일 절과 이 절과 오 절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하늘의 찬송이 들리던 그날, 죄악이 가득한 그날 밤에 동정녀 몸에서 탄생한 주님, 우리를 구하러 오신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갈보리 산으로 끌려가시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날, 가시관 쓰시고 피 흘리시사 우리를 구하신 구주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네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천사장 나팔을 울리는 그날, 하늘의 영광이 나타날 때 날 사랑하시는 참되신 친구, 날 영접하시러 오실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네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한 목소리로 크게 읽는 시간입니다. 같이 읽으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에게 어떻게 사냐고 물어보면 각양각색의 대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수년 전 한 기독교 언론사가 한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 만큼 큰 교회의 담임 목사님에게 목회의 성공 비결을 묻기 위해서 수차례 인터뷰를 요청했으나 목사님은 극구 사양했습니다. 그러나 기자가 끈질기게 부탁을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기자가 교회 부흥과 목회의 성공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목사님은 딱 잘라서 한마디로 대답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선 입을 다물고 말이 없었습니다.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 목사님, 그 외에 다른 비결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목사님은 난처하다는 듯이 다른 비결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목사님, 그런 원론적인 말씀 외에 목사님이 가지고 계시는 노하우에 대해서 후학들을 위하여 한마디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목사님이 다시 대답했습니다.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뿐입니다. 제게 천번, 만번을 물어도 제 대답은 같을 것이니 여기서 인터뷰를 마칩시다. 인터뷰는 그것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그 고백은 목회자로서 의뢰하는 말 같으나 사실은 그것이 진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깨닫기까지 얼마나 많은 세월과 엄청난 시행착오를 거쳐야 할지 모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진리에 대해 일찍 눈이 열린다면 그토록 오랜 세월과 시행착오가 필요 없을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 삶의 어떤 부분이 하나님의 은혜이란 말입니까? 우리 신앙의 대선배 바울 사도의 고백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생각해도 구원에 관한 한 바울 사도는 자랑할 만한 것이 전혀 없는 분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제자들에 대하여 적개심이 지나칠 정도로 강했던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예수님에 대하여 모욕하는 말을 억지로 하도록 강요했는가 하면 복음을 전하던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그것도 오히려 부족하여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잔멸하려고 공문을 받아 다메섹으로 내려갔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초기에 바울이 교회에 입힌 피해는 너무나 컸고 누가 보더라도 그런 바울이 구원받을 가능성은 전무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이 여전히 악의를 품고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은 영광의 빛 가운데서 일방적으로 그를 부르셨고 바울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그 순간까지 바울이 예수님을 위해 한 일이라고는 전혀 없었을 뿐더러 오히려 핍박을 일삼았는데 구원을 받게 되었으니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더 할 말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일에 대하여 자랑할 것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의 의나 선행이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사도의 직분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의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을 인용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바울은 자신이 절대로 사도의 직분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임을 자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전적으로 바울을 충성되다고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직분을 맡게 되었으니 하나님의 은혜라 밖에는 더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능력이 있어서 자격이 있어서 직분을 맡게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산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의 모든 삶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물론 수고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남들보다 몇 배나 더 열심히 일하고 수많은 위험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모든 것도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볼 때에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로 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한없이 부족했지만, 감당할 수 없었지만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덕분에 모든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었고 사역의 열매도 인생의 성취도 가능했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제해버린다면 남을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하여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지나온 날 그러했듯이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드리며 우리 자신의 한없는 무능을 겸손하게 인정하며 앞으로 더욱 크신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분에 넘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 아무 것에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직 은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에게 말씀을 한 절 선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말씀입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지금은 합심기도의 시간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립니다. 이제 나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게 하옵소서. 은혜 없이는 순간도 살 수 없는 줄 알아 밤낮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회개한 후에도 또 죄를 범하는 것이 연약한 인생입니다. 우리의 모든 은행 심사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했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바 아버지여, 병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치료하는 광선을 이 시간에도 비추어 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완전히 낫게 하여 주옵소서. 병고침 받은 후 살아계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만나는 사람마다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부흥을, 가정의 평화와 가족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부모님들의 신앙과 건강을 지켜주시며 자녀들의 앞날에 복 내려주시고 우리 생업에 백배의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올해가 우리 생애의 최고의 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속의 모든 소원을 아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다 응답받게 하옵소서.
구직자에게 주일을 성수할 수 있는 안정된 직장을 주시고 구원자들에게 믿음의 좋은 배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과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가족들과 국군 장병과 북한 동포들을 지켜주시며 이로할 모든 것을 내려주옵소서. 오늘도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도록. 둘째, 병든 믿음의 가족들을 속히 치료해 주시도록. 셋째, 유튜브 방송을 통하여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